무주택자분들은 처음에 집을 사시는데 두려움 같은 것들이 많으실 거예요. 청약을 노려보시는 게 좋은데요. 당첨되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죠? 좋은 상품은. 저는 이제 권해드리는 상품이 입주하는 아파트인데요. 우리가 보통 입주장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왜 장이라는 말을 쓰냐 그러면 사람들이 많잖아요. 우리가 5일장 이러면 뭐 사람들이 보글보글합니다. 그럴 때 가셔가지고 사시는 것이 가격을 떨어뜨려 가지고 사실 수 있거든요. 지금 입주장이 일어나고 있는 지역들이나 라든지
금리가 인하되면 집값은 오를 것이란 전망에 대해 어떻게 보시나요?
금리 인하는 뭐 부동산 시장에 굉장히 큰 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작년과 비교해 본다 그러면 이제 기준금리는 0.75%포인트 떨어졌죠. 부동산 시장이 많이 좋아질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앞으로 금리는 하락하면 하락했지 오르지는 힘들 거예요. 특히나 이제 미국발 저 관세 전쟁이 시작됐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이제 기준금리를 굉장히 빠르게 떨어뜨릴 가능성이 크다라고 다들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 그럼 우리나라도 자연스럽게 기준금리는 이제 더 떨어뜨릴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좀 유심히 보셔야 될 점은 뭐냐 그러면 시장금리라고 보통 우리가 이야기하는데, 은행에 가서 여러분들이 이제 담보대출을 하거나 아니면 뭐 예금을 할 때 금리 자체는 지금 담보대출 금리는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은행에서 가산금리를 높여가지고 지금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요. 그런 가산금리가 어느 정도 수준에서 본인한테 적용되는지 이런 것들을 가셔가지고 확인을 하시는 게 좋고요. 금리라든지 아니면 대출이 최근에 굉장히 부동산 시장에 민감하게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제 그 이유는 예전하고 다르게 예전에는 집값도 낮았고요. 대출 비중이나 규모도 작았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집값도 높고 대출도 뭐 5억, 10억씩 막 이렇게 빌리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금리가 1%포인트만 차이라도 이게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씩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이제 고려해 보신다 그러면 금리 상황을 좀 유심히 보셔야 되고요. 또 하나 이제 생각하셔야 될 점이 뭐냐 그러면 그 지역에 따라서 이런 게 조금씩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대출 규제를 하고 금리가 떨어지고 금리가 오르고 이런 것들이 어디에 크게 영향을 미치느냐. 서울 외곽이나 지방에 오히려 크게 영향을 미치고요. 서울의 주거선호 지역 같은 경우는 금리하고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우리가 생각할 때는 5억짜리 집을 사시는 분들이 대출을 적게 받고 30억짜리 집을 사시는 분들이 대출을 많이 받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반대입니다. 5억짜리 집을 사시는 분들은 생애 최초라든지 이런 걸 막 땡기셔가지고 4억을 대출을 받아가지고 사시고요. 제가 상담한 분들 중에 뭐 한 30억짜리 집을 사시는 분들은 많이 받아도 5억 정도 대출을 받으세요. 대부분 대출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언론에서 많이 나오는 뭐 현금으로 샀다 <laughs> 이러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출 비중도 낮고 대출 규모도 적습니다. 그러면 대출 규제를 하게 되면 어디가 이제 영향을 받을 건지를 좀 판단하시고 해보시면 아무래도 주거선호 지역보다는 서울 외곽이나 지방 쪽에 더 크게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무주택자를 위한 추천 투자 시기와 방법은 무엇인가요?
상반기가 괜찮은 시점이라고 보고요. 무주택자분들은 처음에 집을 사시는데 되게 이제 그 두려움 같은 것들이 많으실 거예요. 뭐 아무래도 분양 관련된 부분을 노려보시는 게, 청약을 노려보시는 게 좋은데요. 당첨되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죠? 좋은 상품은. 저는 이제 권해드리는 상품이 입주하는 이제 아파트인데요. 우리가 보통 입주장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왜 장이라는 말을 쓰냐 그러면, 장은 뭐냐 그러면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5일장 이러면 뭐 사람들이 보글보글합니다. 그냥 파는 사람도 많고 사는 사람도 많고. 그럴 때 가셔가지고 사시는 것이 가격을 좀, 그죠? 떨어뜨려 가지고 사실 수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지금 입주장이 일어나고 있는 지역들, 광명 뉴타운이나 뭐 장위 이문 휘경 뉴타운, 그리고 뭐 천호 뉴타운, 그리고 잠실 쪽에도 보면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라든지 아니면 잠실 르엘 이런 아파트들이 거의 한 4, 5천 세대 됩니다. 합치면. 예, 뭐 올림픽파크 포레온도 좀 영향이 있고요. 그런 지역들, 아니면 이제 방배동 같은 경우도 2027년까지 입주가 쭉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입주가 꽤 됩니다. 이런 아파트들을 좀 노려보시는 게 좋다라고 보고요. 아니시다 그러면 나는 뭐 기존에 있는 아파트 빨리 들어가야 되겠다. 뭐 결혼을 5월달, 6월달에 하는데 지금 뭐 올 하반기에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기존에 많이 오른 데가 어디냐 그러면 주거선호 지역에서도 신축, 그리고 랜드마크 아파트가 많이 올랐고요. 준신축이나 구축 또는 랜드마크가 아닌 단지들은 조금 덜 올랐습니다. 예, 그런 단지들은 주거선호 지역은 무조건 키 맞추기를 합니다. 키 맞추기를 앞으로 할 그런 아파트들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고요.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청약 같은 경우는 뭐 정답입니다. 그래서 주변 시세 대비해서 예전에는 낮은 아파트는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주변 시세하고 비슷한 아파트도 괜찮습니다. 예, 왜냐하면 공사비가 너무 올라서 분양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주변 시세하고 비슷한 아파트를 하시더라도 3년이나 4년 후에 신축이잖아요. 그때 입주하는 아파트면 분명히 싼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주변 시세하고 비슷한 아파트들도 뭐 한번 고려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1주택자 및 다주택자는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1주택자분들도 올해 이제 좀 출렁일 때가 있을 겁니다. 뭐 정치 일정이 아직 뭐 완결된 게 아니니까요. 그때 뭐 출렁일 때 한번 이렇게 고민하셔가지고 뭐 우리가 해보시는 게 좋은데, 1주택자분들은 이제 갈아타기 하시는 거고요. 지금은 주택수를 늘리는 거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똘똘한 채로 계속 수요가 갈 거니까요. 그래서 그런 걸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은데, 이게 1주택자 갈아타기는 거래를 두 번 하는 거거든요. 내가 사거나 팔거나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두 거래를 완벽하게 하는 거는 힘들어요. 하나만 잘하시면 되는데 사는 걸 잘하시는 게 좋겠죠. 예, 아무래도 이게 오를 가능성이 많으니까.
그리고 내 거는 이제 좀 손해보시면 팔더라도 여기서 이제 오히려 이득을 얻으실 수 있기 때문에 주거선호 지역의 매물 같은 것들을 유심히 보시면 아마 뭐 저가 매물이나 급매물 같은 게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주택자분들은 좀 숫자를 줄이시는 게 일단 좋지 않을까. 민주당이 집권하면 이게 반포에 있는 70억짜리 아파트 한 채 가진 분에 대해서는 크게 괴롭히지는 않을 거예요. 물론 뭐 그 세금은 많이 나오실 거지만 중과 개념은 없거든요. 근데 다주택자분들한테는 중과 개념을 많이 적용할 겁니다. 그건 이제 양도세뿐만 아니라 보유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산세, 뭐 종부세, 그리고 국토보유세라는 게 예전 이재명 씨 공약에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되는 세금이 있을 가능성도 큽니다. 주택수를 줄이시는 게 좋고요. 나는 뭐 똘똘한 한 채로 잘 돼 있다 그러시면 뭐 전세를 이제 월세로 바꾸신다든지 이렇게 해서 보유세는 전체를 다 그냥 국가에서 가져가는 개념으로 하시고 그냥 시세 차익만 좀 바라시는, 제가 볼 때 민주당이 집권하면 지금까지 안 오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 오를 가능성이 있다라고 대부분 전문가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월세 나오는 부분은 그냥 운용 수익은 정부에서 가져가고 나머지 시세 차익만 본인이 좀 가져가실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고 운영하시는 것도 괜찮긴 한데 어쨌든 뭐 숫자를 줄이는 게 제일 좋겠죠. 똘똘한 한 채는 많이 오른다는 분도 계시고요. 폭등할 거다라는 분도 계시긴 한데요. 왜냐하면 뭐 한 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지방에 이제 어떤 대책을 쓸 거냐의 문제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지방 미분양 같은 경우는 우리가 조특법에 보면 99조 2항인가 뭐에 딱 있는데요. 5년 양도세 면제가 쓰면 없어져요. 그거는 거의 진리입니다. 근데 윤석열 정부에서도 안 썼는데 민주당에서 쓸까요? 그 수요를 진작시켜야 되잖아요. 공급을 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건 지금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수도권은 이제 공급을 많이 해야 되는 거고요. 지방은 지금 공급을 <laughs> 하면 안 되고요. 수요를 진작시켜야 되는데요. 수요를 진작시키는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세금을 안 매기거나 깎아주는 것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서울에 집이 있기 때문에 깎아준다고 해서 사겠습니까? 서울이 위험할 수 있는데 서울을 파는 게. 그러니까 아예 그냥 세금을 없애야 되거든요. 이제 그런 정책을 쓰거나 아니면 대출을 그죠? 엄청나게 해주거나 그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근데 윤석열 정부에서도 이걸 하지 못했거든요. 예, 그 찔끔찔끔 뭐 준공후 미분양, 뭐 1주택자만 할 수 있고, 1주택자가 왜 지방에 가서 집을 삽니까? 다주택자 정도 되는 간땡이 큰 분들이 <laughs> 내려가서 사야지 됩니다. 예, 예전에 이제 그 5년 양도세 면제하면 정말 가서 막 몇 채씩 사거든요. 다주택자 분들은. 예, 그래서 뭐 그런 걸 써야 되는데 아마 쓰기 힘들 거예요. 이 다음 정부에서도. 그렇다 그러면 똘똘한 한 채로 계속 갈 겁니다. 예, 계속 똘똘한 채 어디입니까? 강남이에요. 근데 예전하고 다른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전에는 지방 분들이 서울을 많이 사지는 않았어요. 예전에 저희가 2021년도 그렇고요. 그 전에 이제 문재인 정부 때도 투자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수도권 이런 분들이 서울 거를 많이 샀는데요. 지금은 지방 자산가 분들도 많이 사요. 그 이유는 상속이나 증여 문제가 이제 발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방 분들이 이제 베이비 부머들은 이제 60, 70대잖아요. 이분들이 연체를 하고 이렇게 보고 있으면 지방을 안 오는데 서울은 계속 오르거든요. 그러면 내 자식한테 내 재산을 물려줄 때 어떤 방식으로 해서 물려주느냐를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근데 서울을 사놓으면 아니면 자식 명의로 서울을 사놓으면 이건 나중에 두 배 된다는 게 거의 확실하다고 보는데 생각하거든요. 근데 지방은 가만히 보고 있으면 이거 오히려 떨어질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움직이겠습니까? 지방 자산가도 분명히 서울 걸 살려고 할 거예요. 이제 뭐 모든 수요가 다 서울로 집중되는 상황인데 이 혀를 뚫어줘야 되는데 안 뚫어주고 계속 규제를 할 거예요. 다음 정부에서도 뭐 양도세 중과 지금은 배제시켜 놨잖아요. 그거 그대로 갈 거고요. 양도세 중과로. 보유세는 더 높일 거고 취득세 지금 8% 12% 된 것도 당연히 그다음에 규제 지역은 확대할 거고요. 그래서 문재인 정부 시즌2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때하고 좀 다른 상황들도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동산을 매수할 때 어떤 입지를 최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하나요?
학군 좋은데 그죠? 그다음에 교통 편리한데 그다음에 생활 편의시설 많은데 뭐 이런 것도 다 고려하시는 게 좋은데요. 여러 가지 것들을 검토하시다 보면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사실은 제일 좋은 거는 가격 순으로 쭉 내셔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 범위 내에서 가장 좋은 주택으로 딱 맞추시는 게 제일 좋아요. 예, 그거는 아마 당분간 변하지 않을 겁니다. 10년, 20년 동안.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아니고 이제 또 외곽 지역을 사실 때는 뭐 그런 아파트를 순위로 매겨가지고 그죠? 좋은 아파트를 못 산다 그러면 일자리만 보시는 게 저는 제일 좋다고 봐요. 일자리가 있는 데는 가격이 떨어질 가능성은 별로 없고요. 근데 일자리 중에도 미래의 고급 일자리입니다. 우리가 가산 디지털 단지가 일자리가 굉장히 많거든요. 거기 가보시면 구로 디지털 단지, 가산 디지털 단지 1, 2, 3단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그 주변에 있는 아파트를 직주 근접이라고 이야기하는 분은 거의 없어요. 우리가 직주 근접이라면 여의도, 광화문, 강남 옆에 있는 거를 그죠? 우리가 직주 근접이라고 하죠. 그래서 미래의 고급 일자리입니다. 그리고 클러스터화 돼야 되고 그 말은 뭐냐 그러면 바이오, 판교가 좋은 이유는 IT라든지 뭐 게임이라든지 그죠? 요즘 AI 뭐 이런 걸로 아주 클러스터화 되어 있습니다. 그런 산업이 집적돼 있다는 말이거든요. 그리고 대기업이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개발 호재가 계속 있는 지역입니다. 왜? 수요가 이제 계속 확장되다 보니까 계속 만들어야 됩니다. 뭐 판교도 제1판교, 제2판교, 제3판교 지금 계속 만들고 있거든요. 조가 있는 마곡 같은 경우도 지금 3조 원이 넘는 개발 사업이 3개가 움직이고 있어요. 뭐 이런 데들이 계속적으로 호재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지역들을 고르시면 제가 볼 때 뭐 크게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내 집 마련 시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요?
내 자산 범위 내에서 가장 좋은 아파트를 사시는 게 좋고요. 왜냐하면 과거에는 이제 상승률은 비슷했는데요. 지금은 상승률도 달라요. 여러분 보시면 작년 상승률이 강남은 뭐 한 10%, 노도강은 1, 2% 될까? 뭐 떨어진 데도 있고요. 이렇습니다. 그러면 정말 이제 심각해요. 왜? 30억짜리 10% 오르는데 5억짜리는 1, 2%밖에 안 올랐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본인 자산 범위 내에서 가장 좋은 아파트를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자금 조달 계획을 최근에는 좀 철저히 세우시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이게 가격이 많이 올라갔고, 그죠? 그리고 대출을 일으키시는데도 쉽지 않고 이러다 보니까 철저히 세우시는 게 좋고요. 다음 부모님하고 잘 좀 이야기하셔가지고 이게 말하기는 쉽지는 않은데요. 최근에는 이제 결혼하면 한 3억 정도까지 이렇게 증여하는데 공제를 해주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걸 잘 활용하시면 좋거든요. 이렇게 상속 증여를 좀 빨리 받으셔가지고, 이게 왜 그러냐 그러면 앞으로 이제 우리 베이비 부머가 한 90, 100살까지 이렇게 살 건데요. 그때 돌아가시면서 이제 상속을 받으시면 자제분이 한 70 정도 되거든요. 그 70대 때 이렇게 상속을 받은 거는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70대 가지고 이제 다리도 후달거리고 뭐 놀러도 못 가고 이러는데 그걸 뭐 몇십억을 받으면 뭐 합니까? 그죠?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30, 40대, 40, 50대 요럴 때 이제 인생이 굉장히 그죠? 활동을 많이 할 때 그게 뭔가 시드머니 성향으로 이렇게 주면 좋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거를 뭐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하시고 또는 뭐 아기를 놓고 이러면 그에 따른 혜택들이 많습니다. 신생아 특례도 받으실 수 있고 뭐 3억까지는 그죠? 예, 증여 공제가 되고 이러니까요. 그런 걸 정말 잘 활용하셔가지고 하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상속 증여에 대한 고민을 좀 같이 하시면서 저는 좀 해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현재 우리나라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이렇게 규제가 많은 나라가 없습니다. 아마 베네수엘라보다 규제가 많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집을 사는데 구청장의 허가를 받아야 되는 나라는 전 세계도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사회주의 국가도 그렇지는 않아요. 규제가 엄청 심한 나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외국에는 뭐 다주택자에 대해서 양도세를 많이 매기고 그런 나라도 찾아보기 되게 어려워요. 예, 그래서 취득세가 있는 나라도 많지 않고요. 예, 미국이나 이런 나라는 한 2, 300만 원 낼 거예요. 취득세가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나라에서. 그래서 보유세는 조금 높아요. 예, 근데 우리나라하고 외국하고 다른 점은 뭐냐 그러면 미국이나 이런 나라들은 취득가에서 보유세를 매깁니다. 내가 사실은 집을 올려놓은 게 아니잖아요. 10억짜리 아파트가 20억이 됐는데 그건 내가 열심히 해서 한 건 아니잖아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서 20억까지 올릴 수가 있겠습니까?
뭐 정부가 잘못해서 올린 거거든요. 사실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그런데도 그걸 공시가를 또 올려가지고 세금을 떼가고 이런, 외국에는 그냥 취득원가로 합니다. 취득가로 하는 거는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내가 옮기면 세금이 많이 내잖아요. 그동안 이제 집값이 많이 오르니까 어디로 가면 그다음부터 이제 보유세를 많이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안 옮기죠. 예, 그래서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고요. 우리는 뭐 필요하면 그냥 옮기는 거예요. 10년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예, 그건 커뮤니티 형성도 안 되고 뭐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렇게 안정적으로 오래 주거하게 만드는 거는 취득가에서 이제 매기는 건데 외국에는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문제가 있고요. 근데 어쨌든 뭐 경제학에 이제 나와 있습니다. 예전에 문재인 정부도 경제학과 싸우는 정부였는데요. 경제학에 보시면 이렇게 규제가 심하면 동결 효과와 전가 효과가 나타난다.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동결 효과는 뭐냐 그러면 매물이 없어집니다. 강남 3구와 우리가 용산구를 토지거래 허가제로 묶었잖아요. 그 다음부터 뭐 언론 기사 보시면 알겠죠. 매물이 확 사라져 버려요. 헬리오시티가 65%가 줄어버려요. 매물 자체가. 내놔도 안 팔리고 이제 그죠? 전세 낀 매물들로 그리고 걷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뭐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집주인이 걷어들입니다. 왜냐면 가격 더 오르니까 오히려 더 오를 거다 생각해서 매물 거두는 분도 계시고요. 그게 이제 동결 효과입니다. 그다음에 전가 효과는 뭐냐 그러면 세금을 많이 매기잖아요. 그럼 주거선호 지역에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집값을 계속 올리든지 아니면 임차인한테 월세를 많이 매기겠죠. 내가 올해 종부세가 한 5천만 원 더 나왔으니까 너가 한 300만 원, 400만 원 더 내. 이렇게 올릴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일들이 계속 벌어집니다. 그게 지금 안 올릴지라도 나중에는 올리거든요. 언젠가 수준에서. 그렇게 해서 지금 월세라든지 전세가 계속 올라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건 거의 뭐 그냥 모든 나라에 다 적용됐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좀 이런 규제 자체를 조금씩 풀고, 규제를 풀면 처음에는 좀 힘들어요. 그죠? 한두 달은 좀 집값이 많이 오른다든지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그러면 이제 규제 때문에 왜곡된 시장이 정상화되는 과정으로 보시는 게 맞거든요. 그걸 못 참고 정치인들이 계속 또 더 심한 규제를 하는 거는 장기적으로 미래의 집값을 또 올릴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인구 감소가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인구 감소는 뭐 앞으로 이제 닥칠 일 중에 굉장히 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인구 감소도 중요하고 가구 감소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구 숫자도 좀 보시는 게 좋은데요. 최근에 늘어나는 가구는 이제 1인 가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인구 뭐 줄어드는 거랑 가구 줄는 거랑 거의 같다고 보셔야 되고요. 근데 우리가 수요를 생각할 때는 한 세 가지 정도를 더 보시는 게 좋은데요. 수요의 질이라고 해서 소득을 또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수요의 범위라고 해서 외부에서 얼마만큼 들어오느냐 이것도 중요하고요. 또 수요의 계층이라고 해서 지금 현재 30, 40대가 많으냐 60, 70대가 많으냐 이에 따라서 부동산 시장이 많이 달라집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고려해 보시 수요의 계층은 이미 끝났어요. 그래서 고령화는 지금 너무 급속하게 <laughs> 진행되고 있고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현재는 없습니다. 지금 잘 되면 30년 후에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이나 저나 별로 상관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있는 수준에서 우리가 판단을 하셔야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건 남은 게 수요의 범위입니다. 물리적인 인구의 증가나 가구의 증가가 있을 수도 있는데요. 이것도 이제는 거의 안 되잖아요. 인구가 주니까. 사회적인 증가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 외부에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제로섬 게임이기 때문에 안타까운 측면이 있는데요. 인구의 사회적 증가에 의해서 이제 좋은 도시냐, 뭐 성장하는 도시냐 이런 것들이 판명이 날 건데요. 안타까운 건 이제 지방이죠. 지방 같은 경우는 인구 유출이 많이 되고 있거든요. 서울도 인구 유출이 많이 되던데요. 예, 서울도 1만 명씩, 2만 명씩 최근에 유출이 되고 있는데요. 그 유출된 인구가 지방으로 가겠습니까? 수도권에 남아 있겠습니까? 대부분 다 수도권에 남아 있어요. 그래서 여전히 서울 수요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왜냐, 서울에 살고 싶지 않은데 서울에서 떠난 인구가 아니고요. 서울에는 살고 싶은데 뭐 직장이 바뀌었거나, 그죠? 그래서 떠났거나 아니면 너무 많이 올라서 밀려나가거나 이 두 가지 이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그냥 서울 수요예요. 다시 뭔가 문제가 해결되면 다시 들어올 수 있는 서울 수요이기 때문에 서울 수요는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보시는 게 맞는데요. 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문제가 지방에서 인구가 유출되는데 그 유출되는 인구의 50% 이상이 20대, 30대입니다. 이게 아주 심각한 거예요. 일단 대학을 서울로 오거나 아니면 직장을 서울에 잡으려고 오거나 아니면 제 지인들이나 친구들을 보면 그냥 결혼시켜가지고 그냥 보내요. 그래서 너 서울에서 그냥 직장 잡기라도 해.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50% 이상, 작년에 저는 이제 고향이 부산인데요. 부산이 아마 60% 될 거예요. 그래서 더 많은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인구들이 이제 서울로 가는 거죠. 그러면 장기적으로 보면 서울은 오히려 젊어지고 주택 수요가 20, 30대 분들이 나중에 30, 40대 되면 적극적으로 사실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런 수요들은 늘어나는데 지방은 이제 60, 70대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은 지방 떠나는 걸 별로 좋아하시진 않아요. 대부분 친구들이 이렇게 서울에 자제분들이 있습니다. 애들이 이제 서울에 있거든요. 그래서 야, 애들 둘이 다 서울에 있는데 그냥 올라와서 살아. 내가 잘 놀아줄게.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해도 안 올라와요. 예, 왜냐하면 지방에 한 60년 이렇게 살면 모든 네트워크가 지방 중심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버리기가 힘든 거예요. 즉 충성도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근데 20, 30대가 왜 서울에 오느냐? 충성도가 낮거든요. 자기는 뭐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한 기억밖에 없습니다. <laughs> 지방에서. 그러니까. 그리고 친구들이 다 그죠? 괜찮은 친구들 다 서울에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울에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그 젊은 층의 인구 유출이라는 거는 앞으로 지방 시장이 굉장히 어려울 가능성이 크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우리나라 부동산이 일본과 유사하게 흘러갈 것이란 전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비슷한 점도 있고요. 다른 점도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요. 최근에 이제 일본 부동산 시장에 말씀을 드리면 일본 부동산 시장은 도심의 타워 맨션이라고 하는 우리로 이야기하면 주상복합 비슷한 겁니다. 이게 가격이 많이 올라요. 근데 이거는 제가 이제 대학의 전임교원으로 있을 때 안식년을 2010년도에 했는데요. 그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금융위기가 왔는데도 일본도 가격이 대부분 떨어졌는데 유일하게 가격이 안 떨어지는 거는 동경 도심의, 도쿄 도심의 타워 맨션 이런 것들은 가격이 올랐었어요.
그래서 비슷한 현상이 지금도 벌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파워 커플이라고 그래가지고 일본에서도 이제 그런 용어가 생겼는데요. 미국하고 조금 다릅니다. 미국은 파워 커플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제 인플루언서라든지 연예인들, 운동선수들 뭐 이런 분들이 돈을 많이 벌잖아요. 그래서 파워 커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일본은 이제 고소득 맞벌이 부부를 파워 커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대략 한 1,000만 엔 정도 이렇게 버는 친구들인데요. 우리나라 돈으로 얘기하면 1억이죠. 합치면 이제 2, 3억 정도 되는 거예요. 우리도 비슷합니다. 대기업 다니시는 분들이 뭐 1억 넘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30, 40대 되면. 그래서 그런 분들이 결혼을 하면 여전히 이제 맞벌이를 하고, 우리 때는 이제 맞벌이 안 하는 친구들도 많았었는데요. 이제는 대부분 다 맞벌이를 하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제 주력 계층으로 집을 사고 있다라는 게 다르고요. 일본의 아주 큰 차이점은 지금 투자를 하는 일본 분들이 생겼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일본은 집을 사면 그때부터 가격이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일본 분들은. 그래서 한국 분들이 이제 저는 일본에 이제 가서 이제 모델하우스 이런 데 가가지고 이제 물어보면 그 사시는 분들이 뭐 5천만 엔 이 아파트를 샀다. 그러면 이게 우리나라 돈 5억 원이잖아요. 그럼 한 10년 후에는 1억 엔 정도 돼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사느냐 이렇게 물어보면 그렇게 사는 사람 아무도 없다, 일본은. 그냥 그때부터 이제 감가상각이 되니까요. 그래서 계속 떨어져서 내가 한 10년 후에는 4억 원 우리 돈으로 그 정도 돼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산다, 이런 이야기 하는데요. 최근에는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이게 집을 사는 분들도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격이 아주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본은 지금 주택 가격이 굉장히 괜찮은 상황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 세 가지는 우리나라하고 거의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도 이제 도심이라든지 그죠? 일자리 많은 데 중심으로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고요. 그다음에 맞벌이 부부들 중에 대기업에 다니시는 분들. 작년에 우리나라 경기가 안 좋았는데요. 상장 기업이 영업이익은 최대가 기록했어요, 작년에. 예, 최대입니다. 최대. 대기업에 계시는 분들은 아주 괜찮습니다. 최근에 뭐 삼성도 휴대폰 부분이 뭐 몇 조 이득이 나가지고요. 연봉 20, 40, 50%가 성과급으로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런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예, 내가 돈이 없다고 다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이제 이 대기업에서 이제 그 중소기업으로 넘어오지 않는 거죠. 하청업체 쪽으로. 왜냐하면 대기업 입장에서도 지금 불안하잖아요. 뭐 상황이 뭐 트럼프가 또 무슨 일을 할지 벌일지 모르는 상황에서 내가 돈을 벌었다고 해서 이걸 막 쓸 수가 없거든요. 내부 유보를 한다든지, 그죠? 다른 데 투자하기가 지금 굉장히 불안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경기가 안 좋은 상황인데요. 어쨌든 우리도 이제 그런 파워 커플 비슷한 분들이 주력 계층으로 이제 집을 사시고 계시고요. 그다음 뭐 투자는 우리는 여전히 잘하고 있고요. 예, 그런 비슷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차이점은 일본은 지금 아파트 가격이 어지간한 지역은 30년 전하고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이야기를 하면 사실은 못 믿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30년 전이라 그러면 90년대 초반이잖아요. 우리나라 90년대 초반에 1억 정도 하는 아파트는 굉장히 좋은 아파트였어요. 90년대 후반이나 2000년대 초에도 강남의 아파트가 2, 3억 정도밖에 안 했었어요. 그러니까 90년대 초는 강남 아파트도 1억 하는 아파트가 많지 않았다고 보시면 돼요. 그 가격대가 일본 지금 가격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만큼 잃어버린 30년의 충격이 엄청나게 큽니다. 그리고 30년 전 그 월급하고 지금 월급하고 일본 분들이 비슷해요. 그 이야기를 하면 또 못 믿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데이터 같은 거 찾아보시면 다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잃어버린 30년하고 우리는 완전히 다르다. 그리고 일본이 잃어버린 30년을 이제 벌어지는 이유가 뭐 버블이 와가지고 꺼지고 이게 아니고요. 일본이 정책을 잘못했어요. 금융정책들을, 그죠? 뭐 금리를 확 올려버린다든지 프라자 합의 이후 뭐 이렇게 너무 이제 돈이 이제 그런 자산 쪽으로 오다 보니까 그런 일이 있었고요. 또 일본은 이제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데가 기업입니다. 우린 개인이 많이 가지고 있어요. 부동산을. 400억짜리, 500억짜리 빌딩을 나중에 보면 개인이 가지고 있는 <laughs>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일본은 그런 일은 전혀 없습니다. 예, 전혀 없고 대부분 기업에서 가지고 있고 골프 회원권도 우리는 개인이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일본은 기업에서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그 예전에 그런 것들을 확인해 보시면 재미가 있는데요. 그래서 일본은 기업 인간이거든요. 거의 기업에 종속되어서 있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뭐 기업에서 너무 잘해주니까 80년대 후반이나 뭐 이럴 때는 뭐 엄청나게 월급도 많이 주고 지금 월급하고 같은 수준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30년 전에 1억을 연봉으로 줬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뭐 못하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점에서 기업에서 이제 뭐 콘도 회원권이나 골프 회원권도 기업에서 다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버블이 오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예, 골프장도 다 망하고 콘도도 다 망하고 이랬는데, 근데 우리는 개인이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가지고 있는 400억짜리, 500억짜리 빌딩을 가지고 있는 개인이 현금을 100억씩, 200억씩 가지고 있겠죠. 예, 최소 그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금융위기가 와도 우습죠. <laughs> 우습습니다. 예, 그분들. 예, 상황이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를 이렇게 좀 생각해 보시면 일본과 같은 버블이 생긴다, 이거는 상상하기 힘들어요.
우리나라 부동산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어떤 정책이 필요한가요?
우리나라 부동산은 정부 때문에 계속 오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이걸 뭐 여러 채를 살 수 있도록 해준다 그러면 그렇게 문제도 발생 안 하는데요. 예전에 문재인 정부 집권할 때 우리가 5분위 배율이라고 있어요. 그리고 하위 20% 아파트 가격과 상위 20% 아파트 가격의 차이입니다. 그게 전국적으로 4.7인가 그랬는데요. 지금 10이 넘어갔어요. 한 3배 정도 늘었습니다. 양극화라는 게. 그래서 정책을 이렇게 계속 쓰면 뭐 양극화는 계속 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좀 규제를 안 하고 시장에 어느 정도 맡기면 좋은데요. 시장에 맡기면 문제가 이제 초반에는 되게 힘들어요. 예, 그걸 이제 잘 극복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계속 정치인들이 표를 생각하다 보니까 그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안타까운 점이 있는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최근에 이제 우리가 정책들을 본다 그러면 토지거래 허가제를 해제하고 난 다음에, 그죠? 규제를 강하게 했고 사실은 대출 규제까지도 어느 정도 했었거든요. 근데 지방이라든지 서울 외곽은 전혀 움직임이 없었었어요. 근데 우리가 반포에 34평 아파트가 70억 하는 것 때문에 규제를 하는 거는 아주 잘못된 규제예요. 지방이나 서울 외곽은 전혀, 그죠? 오르지도 않은 상태에서 규제가 나오면 그 규제의 여파가 아무리 강남 3구만 하더라도, 그죠? 지방에까지 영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강남 3구는 전국 부동산 시장의 바로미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규제를 하면 안 되는데요. 지금 우리나라 정부라든지 아마 뭐 다음에 집권할 민주당이 집권한다 그러면 이런 거를 더 많이 쓸 거예요. 왜냐하면 부자를 때리면 되게 좋아하거든요. 본인이 얼마만큼 피해를 받는지 잘 모르면서 임대차 입법이 통과되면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지금 월세가 천정부지로 오르는 거는 임대차 입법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계약갱신 청구권을 10년 보장해 준다 그러면 완전히 다른 세상을 엿볼 거예요. 이제 임대차로 사는 것 자체가 너무 진짜 힘들 거예요. 그럼 정부의 이제 그런 공공임대로 가셔야 되는데요. 공공임대는 노후도가 굉장히 빨리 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자주 방문을 하는 데가 있는데요. 방문해 보면 정말 살기가 안 좋아요. 그래서 정말 안 좋은 데서 사시게 될 건데요. 그거보다는 자기 내 집 마련하셔가지고 정말 자산을 축적하시는 게 좋은데요. 그렇게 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좀 내 집 마련하는데 좋은 방향, 그리고 오히려 이제 서울 외곽이나, 그죠, 지방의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시키고 가격을 오르게 만드는데 좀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요. 그렇지 못하고 그냥 계속 강남 때리는 데만 집중하다 보니까 계속 시장이 왜곡되는 현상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좀 시장에 맡겨두는 것도 좀 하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신사임당 시청자분들을 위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내 집 마련을 이렇게 투자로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되시고요. 그냥 내 집 한 채는 가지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계속 이야기하는 게 무슨 10채씩 20채씩 가지고 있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내 집 마련, 그러니까 한 채 하시는 거는 언제 어느 시점이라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